성탄 good morning. 잘 잤어요?
방금 일어나서 맘마 먹었어요.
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얼굴이네.
응.
오늘도 행복하게 보내야 되는데 주사를 맞으러 가야 되네. 오늘도 용기 있게 맞고 옵시다. 태어나고 2달 정도 됐는데 주사는 세 번째 맞으러 가고 있네요. 세 번째 주사 잘 맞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
또 울 것 같아, 많이.
울기는 울 것 같은데 두 번째 RSV 주사 맞았을 때는 생각보다 많이 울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 주사는 몸에 열도 조금 나고 컨디션이 안 좋아진다고 하니까 오늘 상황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병원의 대기 번호가 거의 다 돼서 병원으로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기 맹수 잘 잤어요?
뭔가 불편한데?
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? <laughs> 아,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응? 너도 느껴져? 아이고.
오늘 접종은요.
성탄이 용감하게 주사 잘 맞고 나왔습니다. RSV나 BCG 주사보다는 확실하게 덜 아픈 것 같아요. 아니면 이제 아기가 커서 통증을 받아들일 신체를 가진 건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많이 울진 않고 이 정도면 거의 안 우는 거죠. 웃는 거죠 뭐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밥 먹자. 밥 먹자. 아빠 그거 준비하고 있는데 주사 맞는다고 고생했어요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에이구 고생했네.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체온을 한번 재볼까요? 36.8. 아직까지
정상입니다. 7도?
37. 거의 근데 자다 일어나서 성탄이 예방접종한 지 5시간 정도 지났고요.
조금 올랐네.
평소보다 좀 늘어지는 텐션은 있는 것 같아요. 보통 저녁에 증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. 경과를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이프랑 저녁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요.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장어랑 소고기 뭇국 간단하게, 간단한 게가 아니죠. 진수성찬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 되게 예쁘게 해놨네. 아, 이게 내 거야?
근데 이게 더 맵거든 나는.
그래?
성탄이 예방접종한 지 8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37.4도거든요. 37.5도가 되면 미열이 좀 있는 거니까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성탄이 얼굴에서는 아프거나 그런 느낌은 많이 없거든요. 약간 더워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방접종 부작용 중에 이렇게 웃는 것도 있나요? <laughs> 아니, 37.4도라서 걱정했는데 <laughs> 오히려 텐션이 올라오네요.
안 돼. 미방문이야.
빰빰빠바바밤 빰빰. 성탄공주님, 성탄공주님.
아이고.
침 흘리면서 힘이 났네요. 수면복 착용 완료. 수면 5분 전.